전국 스크린 골프장 일만 개 중 이십 퍼센트 이상이 폐업 위기에 놓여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때 황금알을 낳는 사업으로 불렸던 스크린골프. 하지만 지금은 퇴직자의 노후 자금을 집어삼키는 무덤이 되어버렸습니다. 퇴직금을 믿고 뛰어든 한 육십 대 가장의 이야기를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무거운 마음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나 인터뷰한 김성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삼십오 년간 성실하게 일한 공무원이었고 누구보다 신중하고 계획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어떻게 구억 원이라는 거금을 잃게 됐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은퇴 후 창업에 대한 환상과 현실을 정확히 구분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소중한 노후 자금을 지키는 방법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김성호 씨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인공 김성호 씨, 육십오 세. 그는 국토교통부에서 삼십오 년간 도시 개발 정책을 담당했던 성실한 공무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퇴직과 동시에 손에 쥔 건 오억 원의 퇴직 자금과 월 이백만 원의 연금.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안정된 노후가 눈앞에 있었지요. 김 씨는 결혼 삼십 년 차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에 서른 평 아파트 한 채를 소유하고 있었고 두 자녀는 모두 대학을 졸업해 독립한 상태였지요. 이제 아내와 둘이서 여유롭게 살면 되겠구나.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쉬어가는 삶은 그에게 오히려 공허했습니다. 삼십오 년간 바쁘게 살아온 그에게 갑작스러운 여유는 독이었죠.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던 습관은 그대로였지만 갈 곳이 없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고 신문을 읽고 산책을 하고 하루가 너무 길었습니다. 그때 아내가 제안했습니다. 여보, 골프 한번 배워보는 게 어때? 사실 공무원 시절에도 골프 접대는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워낙 원칙주의자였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시간도 있고 돈도 있으니까요.
동네 스크린 골프장에서 처음 골프채를 잡았을 때 김 씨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바로 스포츠구나. 공을 치는 쾌감, 점수를 줄여가는 재미, 그리고 함께 라운딩하는 사람들과의 동료애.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삼 개월 만에 그의 스코어는 백이십에서 구십 대로 줄었고 매일같이 스크린 골프장을 찾는 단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은퇴 후 처음 시작한 취미 골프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퇴직 후 매일 찾던 동네 스크린 골프장은 언제나 만석이었습니다. 평일 오후에도 대기 시간이 삼십 분 이상, 주말에는 한 시간을 기다려야 할 정도였죠. 김 씨는 자연스럽게 사장님과 친해졌습니다. 매일 오는 단골 손님이니까요. 어느 날 사장님이 털어놨습니다. 김 선생님, 솔직히 말하면 이 장사가 정말 잘 돼요. 하루 매출이 백오십만 원은 기본이고 주말에는 이백만 원도 넘어요. 한 달 매출이 사천만 원이 넘습니다. 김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서른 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 한 달에 사천만 원? 그의 공무원 연봉보다 훨씬 많은 돈이었습니다. 손님들의 지갑은 활짝 열려 있었고 매출은 눈에 띄게 불어났습니다. 두 시간 이용료 사만 원, 음료와 간식까지 하면 한 팀당 육만 원은 기본이었죠. 그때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도 해보면 어떨까? 그 말은 장난처럼 들렸지만 김 씨의 마음속에는 이미 불씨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할 수 있겠다. 삼십오 년간 도시 개발 정책을 다뤄온 경험, 철저한 계산과 분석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골프에 대한 열정까지. 김 씨는 곧바로 시장 조사에 나섰습니다. 인근 스크린 골프장들을 일일이 방문하며 이용객 수, 매출 규모, 운영 방식을 파악했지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느 매장을 가도 대기줄이 있었고 손님들은 불평 없이 기다렸습니다. 이건 확실한 성장 산업이야. 언론 보도도 그의 확신을 뒷받침했습니다. 스크린 골프 시장 연평균 십오 퍼센트 성장, 골프 인구 천만 시대, 실버 골프족 급증 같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거든요.
김 씨는 본격적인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입지 분석부터 시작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주차장 확보 가능, 주변 상권 발달. 완벽한 조건의 상가를 발견했지요. 초기 투자 비용도 꼼꼼히 계산했습니다. 임대료 보증금 일억 원, 인테리어 비용 삼억 원, 스크린골프 장비 사억 원, 운영 자금 일억 원, 총 구억 원이 필요했습니다. 퇴직금 오억 원에 아파트 담보대출 사억 원이면 충분해. 가족 회의도 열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 걱정했지만 김 씨의 치밀한 계획서를 보고 마음을 바꿨습니다. 여보가 이렇게 준비했으면 잘 될 거야. 삼십오 년간 공무원 생활하면서 실패한 적이 있나? 자녀들도 동의했습니다. 아버지가 하고 싶은 일을 하세요. 우리는 이미 독립했으니까요. 모든 게 그를 부추겼습니다. 시장의 호황, 가족의 지지, 그리고 본인의 자신감까지. 이번에는 행정이 아니라 내 인생을 설계하자. 그렇게 그는 평생 자산과 대출까지 끌어모아 구억 원 규모의 스크린 골프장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드디어 김성호의 프리미엄 골프존이 문을 열었습니다. 오픈 초기, 매장은 정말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최신형 스크린 골프 시설 육 타석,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김 씨의 정성스러운 서비스까지. 입소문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오픈 첫 달 매출은 사천이백만 원, 김 씨는 흐뭇했습니다. 역시 내 계획이 맞았어. 두 번째 달에는 사천팔백만 원, 세 번째 달에는 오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매달 일천만 원 가까운 순이익이 나왔죠. 김 씨는 자신감에 넘쳤습니다. 일 년이면 투자금 회수가 가능하겠어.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길지 않았습니다. 오픈 육 개월 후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 첫 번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주변에 경쟁 매장이 들어선 것이죠. 김씨 매장에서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 대형 프랜차이즈 스크린 골프장이 오픈했습니다. 십이 타석 규모의 더 저렴한 가격으로 승부를 걸어온 것이죠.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반대편에도 개인 운영 매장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순식간에 반경 오백 미터 내에 스크린 골프장이 네 개가 됐습니다. 파이는 한정되어 있는데 경쟁자는 늘어난 거죠. 김 씨의 구월 매출은 삼천오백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시월에는 삼천만 원, 십일월에는 이천팔백만 원. 이건 일시적인 현상일 거야. 서비스로 승부하면 돼. 김 씨는 대응책을 세웠습니다. 가격을 낮추고 이벤트를 늘리고 회원제 할인 혜택도 만들었지요. 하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서 경기 침체가 본격화됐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기 시작한 것이죠. 스크린 골프는 필수재가 아니라 사치재였습니다. 경기가 안 좋아지면 가장 먼저 포기하는 여가 활동이었죠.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씩 발걸음을 끊었습니다. 김 사장님, 죄송해요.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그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매출은 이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고정비만 천팔백만 원이었는데 말이죠. 임대료 월 팔백만 원, 전기료 이백만 원, 직원 급여 사백만 원, 대출 이자 삼백만 원, 기타 비용 백만 원. 매달 이백만 원씩 적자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봄이 오면 회복되겠지. 김 씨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질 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누적 적자는 천이백만 원이 됐고 하반기에는 월 사백만 원씩 적자가 늘어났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스크린골프 장비 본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사장님, 장비가 구형이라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이억 원 정도 투자하셔야 해요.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최신 장비가 필요하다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김 씨에게는 더 이상 투자할 돈이 없었죠. 단골 손님의 이탈도 가속화됐습니다. 새로 생긴 대형 프랜차이즈 매장으로 대부분 넘어갔거든요.
김 씨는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매일 새벽까지 매출 장부를 들여다보며 해결책을 찾으려 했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김 씨의 누적 적자는 팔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대출 이자 연체도 시작됐죠. 아내는 매일 한숨만 쉬었고 자녀들은 뭔가 이상함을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요즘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데. 김 씨는 끝까지 혼자 버티려 했습니다. 삼십오 년간 가장으로서의 자존심 때문이었죠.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드디어 김 씨는 견딜 수 없는 순간을 맞았습니다. 은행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대출 연체가 삼 개월째입니다. 담보 아파트 경매 절차를 시작하겠습니다. 김 씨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삼십 년간 살던 집이 날아간다는 뜻이었으니까요. 밤늦게 집에 돌아온 김 씨는 아내에게 모든 걸 고백해야 했습니다. 여보, 미안해. 사업이 완전히 망했어. 집까지 날아갈 것 같아. 아내는 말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원망하지도 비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이 김 씨에게는 더욱 가슴 아팠죠. 자녀들도 급히 달려왔습니다. 가족 회의가 열렸지만 뾰족한 해결책은 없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자녀들도 각자의 가정이 있었고 몇억 원의 빚을 감당할 여력은 없었습니다. 결국 김 씨는 가장 아픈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장비를 헐값에 처분하기로 한 것이죠. 사억 원에 샀던 스크린골프 장비를 팔천만 원에 넘겨야 했습니다. 인테리어 비용 삼억 원은 그야말로 공중분해됐습니다. 원상복구 비용까지 따져보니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임대보증금 일억 원도 원상복구 비용으로 모두 소진됐습니다. 구억 원을 투자한 매장을 눈물로 정리한 후 손에 남은 건 빚 이억 원과 무너진 자존심뿐이었습니다.
더 참혹한 건 집까지 잃게 됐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파트는 경매로 넘어갔고 김 씨 가족은 전세 월세로 옮겨야 했습니다. 삼십 년간 살던 보금자리가 하루아침에 사라진 거죠. 평생을 도시를 설계하던 공무원이었던 그는 이제 새벽 신문 배달과 경비 일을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습니다. 육십오 세의 나이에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신문을 배달하고 오후에는 아파트 경비실에서 일했습니다. 월 소득은 백오십만 원 정도. 연금 이백만 원과 합쳐도 삼백오십만 원이었죠. 여기서 대출 이자 월 팔십만 원을 제외하면 생활비는 이백칠십만 원뿐이었습니다. 한때 인생 이막의 성공이라 믿었던 사업이 그를 가장 깊은 나락으로 끌고 간 것입니다. 김 씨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바보였습니다. 삼십오 년간 안정적으로 살다가 마지막에 욕심을 부린 거죠. 지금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지만 정말 후회됩니다. 김 씨는 지금도 말합니다. 내가 실패한 건 단순히 불운 때문이 아니었다. 내 오만 때문이었다. 그가 전하는 교훈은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첫째, 화려한 산업 트렌드에 속지 마라. 둘째, 감당할 수 있는 규모로 시작하라. 셋째, 대출은 마지막 수단이어야 한다. 넷째, 장밋빛 전망 대신 최악의 시나리오부터 대비하라. 스크린 골프는 끝난 시장입니다. 이제 더 이상 개인이 뛰어들 만한 사업이 아니에요. 대형 프랜차이즈만 살아남고 개인 사업자는 다 망하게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쓰라린 경험에서 나온 경고였습니다. 현재 김 씨는 칠십 세가 되도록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빚을 갚기 위해서죠. 언제쯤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지 본인도 모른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실패담이지만 동시에 우리 모두가 새겨야 할 경고입니다. 은퇴 후 창업은 꿈이 아니라 냉정한 현실 속에서 결정해야 합니다. 특히 퇴직금과 집까지 담보로 잡혀가며 하는 사업은 절대 금물입니다. 성공 확률이 아무리 높아 보여도 말이죠. 김성호 씨 같은 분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오 년간 성실하게 일한 분이 마지막에 이런 고생을 해야 하는 현실이 너무 안타깝거든요.
돈보다 소중한 건 건강과 가족입니다. 그리고 평범하더라도 안정적인 노후가 최고의 성공입니다. 화려한 성공담에 현혹되지 마세요. 그 뒤에는 수많은 실패 사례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느끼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생생한 노후 재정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성공한 은퇴 후 창업 사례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실패 사례만큼 성공